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22nd of August 2021, Sunday, now 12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DB 하이텍. DB 하이텍 하면 반도체 회사인데요. 지금 뭐랄까 동부그룹에 지금 속해 있죠. 근데 요게 상당히 좀 전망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죠. 금요일 날은 좀 올랐어요. 58,200원으로 2.11% 올랐고, 52주 전고점이 74,200원이었으니까 이거 얼마 조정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한 20% 정도, 20%에서 25% 이 정도 조정을 받은 것 같은데, 요 회사가 지금 이제 그 전망이 좋은 이유는 이제 8인치 웨이퍼를 많이 만드는데, 8인치 반도체죠. 이 8인치는 주로 차량용 반도체에 들어가는데, 여러분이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차량은 안전하고 관련이 돼 있으니까 굉장히 좀 좋은 품질의 반도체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반대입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고 있지 않은 이유가 부가가치가 좀 낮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한테 좀 밀렸던 인피니언이라든지, 그래서 독일이라든지 일본이 반도체 삼성한테 밀리고, 그러니까 결국 한국이나 미국한테 밀리고, 거기서 이제 차량용 반도체를 집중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삼성이나 SK 하이닉스 같은 데가 뛰어들지 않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차량용 반도체 수요가 많이 늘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공급이 딸리게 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공급이 딸리게 있고, DB 하이텍이 최근에 이제, 최근은 아니죠. 뭐 얼마 전, 몇 개월 전이겠죠. 한 20% 정도 가격을 올렸는데도 지금 6개월이나 1년씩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가 아무리 빨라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B 하이텍이 <coughs> 최근에 매 분기마다 새로운 실적을 쓰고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건, 지금 이제 DB 하이텍에서 매각을 검토한다는 소문이 났는데, DB 하이텍에는 공식적으로 공시를 통해서 매각을 추진한 일은 없다 하고 부인을 했지만, 사실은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로 볼 수 있는 게, 첫 번째로는 지금 차량용 반도체가 모자라면서 DB 하이텍이 가장 높은 몸값을 받을 위치에 있거든요. 근데 DB 하이텍이 사실은 공장 증설을 결정해야 되는데 자금이 좀 부족해서 결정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래 성장력을 놓고 볼 때도 그렇고 DB 하이텍은 매각이 되는 게 나은데, 이 매각을 할 수 있는 업체들이 굉장히 흥미로운 게, 처음에는 LX그룹인데 뭐 이제 LG그룹 산하죠. 여기서 이제 LG 실리콘, LX 실리콘이라고 반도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까지 인수하게 되면 지금 사실은 LG그룹 전체적으로 보면 그 전기 자동차라든지 거기에 생산할 수 있는 모든 부품을 다 생산할 수 있지 않습니까? 반도체 부분만 딱 맞으면 아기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LX그룹 이제 이제 LG그룹에서 굉장히 이거를 좀 군침을 흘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대자동차. 지금 실제 현대자동차가 DB하이텍하고 지금 협력을 해서 지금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현대차가 내재화 한다 그랬잖아요. 내재화하기 위해서는 DB하이텍을 인수하는 게 딱인 거죠. 거기다 플러스 삼성전자가 또 어차피 해외의 차량용 반도체 업체도 M&A를 하고 있는데 지금 각 세계 정부에서 삼성전자를 견제를 해서 그게 안 되고 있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면 네덜란드의 그 인피니언이나, 아, 맞나 이름이 하여튼 맞을 겁니다. 그런 게 안 된다고 했을 때는 DB 하이텍을 통해서 차량용 반도체를 해나가는 게 최고의 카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LX, 현대차, 삼성전자 세 개 다 DB 하이텍이 최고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DB 하이텍에선 그러면 본인들을 원하고 있는 자금력이 진짜 쟁쟁한 회사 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가장 몸값을 비싸게 받는 회사한테 팔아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부인을 하면서 몸값을 한창 높일 거라고 생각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현재 실적이 너무나 좋고, 그 다음에 M&A 이슈가 그 당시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M&A 이슈가 있을 때 오히려 주가가 좀 떨어졌었어요. 뭐 반도체 전반적으로 그런 불황도 있고. 근데 앞으로는 요 이슈가 굉장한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2분기 실적이 2,747억, 영업이익은 814억인데 작년도에 2020년도에 비해서 매출 12.7%, 영업이익은 34.3% 증가했는데 3분기에는 더 늘어서 3,027억 매출이 처음으로 매출이 3,000억이 돌파할 거로 생각이 되고 영업이익이 979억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올해 2021년 예상 실적이 1조 1147억, 영업이익은 3,264억으로 매출 한 19%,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36% 성장할 거로 생각이 되고, 내년도에도 역시 큰 폭의 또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장에 있는 음성에 유휴 부지가, 공장에 사놓은 부지가 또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증설하기 최적의 상황이죠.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세 개 그룹이 만약에 중에 하나가 인수를 한다면 바로 증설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뭐 최저점에 도달해 있고 뭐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제부터 올라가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DB하이텍은 지금 살 수 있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가격에 와 있다. 그래서 분할 매수해서 꼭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내일 오후에 이제 그 화이자 백신 이제 1차입니다만 저는 맞는데요. 부작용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거 영상 찍는 거야 큰 지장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운동은 내일은 오후나 저녁에는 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 정도는 쉬어야 돼. 아마 화요일부터는 아마 가능할 것 같은데 화요일날에도 무리는 하지 않는 쪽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요즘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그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를 한 거는 사실 아프가니스탄들 근본주의자들이 첫 번째로는 예전 근본주의자들 같이 막 그렇게 막무가내 식이 아니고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을 갖춘 거고, 그다음에 거기를 통해서 중국을 견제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 신장 위구르 지역하고 아프가니스탄하고 가깝기 때문에 아마 접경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프가니스탄 사태 때문에 걱정들을 너무 하시고 언론에서도 너무 자극적인 기사를 실어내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찌됐든 DB 하이텍 분할 매수를 강력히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 일요일, 오늘도 역시 낮에는 더운데 좀 맛있는 것도 드시고 뭐 4단계가 또 2주 또 해서 9월 5일까지 됐다고 그러는데 자영업자들이 정말 힘드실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수도권 카페하고 음식점이 9시로 1시간 영업은 줄어들긴 했지만 6시 이후에 이제 백신 맞은 사람 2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은 2명이 더 참석할 수 있다니까 모임은 조금 더 그래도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이 힘든 시간을 지혜롭게 좀 이겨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제 부모님 모시고 아침에 좀 산책 좀 하고 왔는데, 이제 좀 이따 좀 산책하면서 점심도 좀 맛있는 거 뭐 좀 먹고 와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DB 하이텍 여러분 좀 주목해 주시고요. 다만 제 얘기를 참조해서 여러분이 충분하게 리서치를 하셔서 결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English Shouting, 어제 제가 일이 있어서 특강 시간에는 못 들어갔는데 어찌됐든 아침 7시하고 저녁 9시에 본 수업이 있고 10시에 발음 수업이 있고 다양한 시간에 또 free talking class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왕초보부터 아주 상급자까지 가능하니까요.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식 상담 원하시는 분은 문자나 카톡 주시면 제가 정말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 링컨 화이팅 좀 한번 해주세요. 링컨 화이팅!
링컨 화이팅!
저 엄마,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면 뭐예요?
I love you.
love you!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그 다음에 나는 최고로 예쁜 여자 중 한 명이다. 그러면 세계에서 I am one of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I am one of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와, 우리 엄마 세계에서 제일 예쁜 여잔데요. 오드리 헵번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우리 엄마.
<laughs>
아, 이놈아. 자, 이렇게 80이 넘은 우리 어머니도 열심히 영어 공부하시니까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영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